기 는데. 어? 비둘기낭 폭포 천연 기념물 어? 제 537호. 야, 천연 기념물이었구나. 차가 아, 끝더라고 오늘. 오토바이 정말 잘 계세요. 오토바이가 가온누리 전망대. 어, Y자형 출렁다리. 같은 어, 거, 예, 예, 가든페스타. 성인이잖아. 어머 여기 가자를 만들어 되겠다. 그냥 그래요 메뚜기인데 자기가 잡아. 메뚜기 고 아유 나쁘다. 구워 먹어. 내버려서 미안 미안 미안. 메뚜기야 메뚜기. 개 인원 같짜 진짜 이쁘다. 어. 진짜 이 저게. 이거찍 어? 야지다 어? 녀 카드 가짜, 진짜 이쁘다. 어? 이다자녀 혜택이 이렇게 좋네요. 응? 공짜. 이게 8,000원이요. 어? 6,000원. 6,000원. 두 명이니까 원원 12,000원. 12,000원. 굳었네 <laughs> 줄다리 이렇게 생겼고 <laughs> 와인 우리도 와이모양은 <시� welcome> 맞아. 렌즈라니향 어. 음 어, 어. <puber> <귀 dancing> 향. 어디 이름? 자야 언니한테 면다 알구나. 오향 좋다. 야저 이제 꽃꽃 따는 거. 디 이렇게 하는 그분들 영화 신그 그러시면 안 돼. 곧바로. 그, 그 어, 그렇게 그렇게 하지 말라. 캐주얼해 한다. 아, 왜 가노? 하나, <laughs> 둘. 어. 자연스럽게. <웃음> 자연스럽게. <laughs> <laughs> 자일보세요 <자연스럽게. 웃음> <laughs> <이리로> 하나, <laughs> 둘, 셋. 귀엽네 이쁘 이 멀리서 봐야 이뻐. 멀리서 봐야 이뻐. 이거는. 절로 어. 어. 백마, 백마 고지에는 백마가 있다 없다? 없다? 있다. 왜? 백마가 있다. 백만 그백마는 그 안꽃인가아 좀! 맥막안꽃인지 숫꽃인지 당연히 숫꽃이겠지 꽃 애매, 애매합니다 왜? 애매합니다 약간, 이제. 원래 또 그... 전쟁을 하지 말라고 주저앉더라고 또안꽃 어? 갖다 놓을 수도 있다 거세된 것 같기도 앙크. 하고 앙크 맞죠? <웃음> <웃음> 모양이 됐다, 이렇게 가 합쳐져 가지고 저 식으로 이유가 뭘까? 음? <laughs> All of our time in the soft breeze. Not a lot of love can withstand what we went through. You, you make me dream. is all